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단도박 오십팔 일차에는 당신의 가족에게 숨김없이 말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거는 되게 맞는 말인 게 뭐냐면, 우리의 가족에게 이제까지의 거짓말은 모두 청산하라. 즉 숨김없이 다 말하라. 이 말은 말 그대로 도박으로 만들어진 빚에 대해서 거짓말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걸 뜻합니다. 작년에 제가 처음 단도를 시작했을 때 어, 저한테는 정말 그 오픈하는 게, 빚을 오픈하는 게 정말 끔찍한 과제였었고요. 결과적으로는 또 한 두 개의 빚, 아마 두 개인가 세 개일 거예요. 두 개인가 세 개의 빚을 숨기고 오픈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유는 되게 명확했어요. 뭐 수치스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충분히 혼자서 해결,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충분히 혼자서 해결한다는 게 결국은 도박을 생각한 거였죠. 그러니까 즉 단도를 한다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머릿속으로는 도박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결국 도박을 할 수 있는 그 구실거리를 지니고 있는 거죠. 말 그대로 폭탄을 안고 있는 거죠. 왜 그 빚 한두 개를 왜 숨겼을까? 어차피 파고 파면 드러나는 거짓말일 텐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거는 내가 창피하고 내가 혼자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보다 내가 도박을 몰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이 또 솔직하게 다 오픈을, 빚 리스트를 다 오픈을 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저희의 우리 도박 중독자의 재정 문제를 함께할 누군가, 즉 가족이 필요합니다. 혼자서는 진짜 힘들어요. 정말로 힘듭니다. 나한테 갑자기 월급이 쫙 들어왔는데 그 월급 도박 안 하고 버틸 자신 있, 있나요? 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애초에 생각조차 하기 싫기 때문에 저는 월급을 받으면 바로 부모님한테 보내버리거든요. 어떠한 그런 망설임도 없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내버립니다. 부모님한테. 망설일 것도 없습니다. 망설이는 순간 도박의 충동에 빠지게 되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의 재정 문제를 함께할 가족이 필요하다가 전제가 깔려 있는데, 그러면 부채 상환 계획 작성에 도움을 받고 또 그 예산을 날 도와줄 가족이 관리를 해야 합니다. 우리한테 돈이 들어오게 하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혹시나 만약에 나한테 빚을 부모님한테 오픈한 걸 제외하고 한두 개의 빚이 더 숨겨져 있다면 그 돈을 또 충당을 위해서 수입 내역이 또 조작될 거고, 그럼 또 거짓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또 이 도박의 굴레에서 빠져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럴 수는 있어요. 내가 빚 리스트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오픈을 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한 개가 빠져 있었어요. 아, 뭐 확실하게 뭐 한 번, 두 번 봤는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억울하게도 빚 내역이 한두 명이 더 있었어요. 그럼 그때는 창피하지 말고 그때도 바로 얘기해야 합니다. 그거 가지고 있어봤자 뭐합니까? 혼자 어떻게 해요? 못해요. 그렇게 빚을 다 오픈했는데 추가적으로 한두 명이 나오는 거는 절대 또 숨겨서는 안 돼요. 반드시 바로바로 오픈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리는 이런 거짓말의 굴레에서 벗어나야만 단도를 정말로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 그 실수, 결과적으로 빚 한두 개를 숨기고 오픈을 했었던 그런 경험이 있고, 결과적으로 그게 재발로 이, 이어졌기 때문에 저는 올해 오픈을 재발을 했었을 때, 올해 이제 오픈을 했을 때 정말 철저하게 정말 부모님한테 맞을 각오하고 다 오픈을 했어요. 모든 금액을 정말 남김없이 숨김없이 다 오픈을 했습니다. 물론 그렇게 오픈하면서도 한두 개가 더 나왔어요. 근데 그때 나왔을 때도 바로바로 얘기를 했습니다. 네, 바로바로 전화하고 욕은 먹었죠. 근데 바로바로 전화를 해야 합니다. 욕은 먹어도 제 잘못이니까요. 솔직하지 못하면 결코 치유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끝은 재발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혹시나 본인이 솔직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가족에게 꼭 오픈하세요. 저는 정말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정말 너무 마음이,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너무 마음이 편합니다. 더 숨길 것도 없으니까. 더 숨길 것도 없으니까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냥 더 숨길 것도 없으니까 지금은 그런 마음고생 안 하고 그냥 몸만 열심히 고생하면 돼요. 열심히 부업하고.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면은 정말 도박 생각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편하게 냅두자고요. 몸이 힘들게 하고 머리나 마음은 좀 편안하게, 그러니까 전부 다 오픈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단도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곧 육십 일이 돼가는데요. 이제 육십 일이 돼가면은 이제 제가 그 step by step이라 해서 삼육구 스텝이었죠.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그래서 육십 일차까지 제가 해놨던 프로세스에 대해서도 한번 리뷰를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